공로와 노고를 기리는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섬유 패션인상 시상식을 진행해 왔습니다. 창간 16주년을 기념한 시상.
역시 섬유인들이 섬유에 관한 애정을 끊임없이 발휘해 줄 수 있는 그런 여건이 만들어.
영예의 수상자 여러분, 오늘 TINNEWS의 참 문화, 일본의 아베노믹스, 유럽의 경기.
이제 저희들이 세계 패션 섬유 강국이 되기 위해서 해야 될 일이 굉장히 많다.
네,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. 꽃다발도 받아주시고요. 꽃다발. 예. <laughs> 네, 수상자께서는 기념 촬영을 위해서 앞 카메라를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수상자께서는 찬. 네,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축하하러 꽃다발 들고 나오셨네요. 네, 감사합니다. 네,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노희찬. 네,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.
위대한 거 모르는 겁니까? 이래 이래 할 것이라 그래서 먹고 사는 거예요.
칼을 물고 엉망이 된 거예요. 말사스에도 막 칼을 물고 갖다가 녹음을 할 때 일어났던 사건인데, 이래 노래하다가 그.